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드는 인생변호사 검사 출신 배한진 변호사입니다. 살면서 만나면 안 될 변호사 중에 한 명이 형사전문 변호사인데, 여러분이 형사사건에 의도치 않게 연루되었다라고 하면 결과에 직접적인 연관이 있을 만큼 초기 대응이 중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형사사건에 휘말린 그 순간부터 전문가인 형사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서 그 난관을 헤쳐나가시는 것이 당연히 좋습니다. 저희 온강은 형사사건을 처리할 때 조사입회, 의견서제출 이런 식으로 기계적으로 사건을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 사건이 의뢰인의 인생과 직결돼 있다는 중요성과 무게감을 절실히 느끼고 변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뢰인의 인생을 전체적으로 잘 이해를 해서 그걸 바탕으로 자백 사건의 경우에는 양형변론을 드라마틱하게 하거나 아니면 부인 사건을 좀 더 설득력 있게 하는 그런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형사사건에서 검사 출신 변호사의 강점이 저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사와 재판을 여러 가지 경험을 두루두루 해봤다는 게 저는 제일 큰 강점인 것 같습니다. 검사로서 직접 수사를 하면서 압수수색도 해보고 조사도 해보고, 그리고 이 사건이 재판으로 넘어갔을 때 공판검사로서 직접 재판에 임해서 어떤 것들이 쟁점이 되고 이런 경우에 유죄가 나오면 얼마나 선고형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떤 사건이 무죄가 되는지 다양한 사건들을 경험해 봤기 때문에 수사 재판 경험을 변론에 녹여낼 수 있다는 점에서 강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온강은 인생 변호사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한 지 상당히 오래됐는데, 혹시 변호사의 조력을 못 받아서 혼자 형사사건에 임하는 경우에도 능히 헤쳐나가실 수 있게 형사사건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떤 것들이 쟁점이 되는지 양질의 컨텐츠들을 많이 업로드 해 놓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으시더라도 꼭 저희 채널에서 형사사건의 컨텐츠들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혼자 대응하지 않고 변호사의 조력을 받기로 하셨다면 최대한 빨리 변호사와의 상담을 통해서 가급적 조사 전에 인정할지 부인할지 이 중요한 기로에서 변호사의 객관적이고 현실적인 조언을 들으셔가지고 중요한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온강은 이십사 시간 열려있기 때문에 편하게 전화나 카톡이나 홈페이지 상담 신청하시면 저희가 즉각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법무법인 온강의 형사 전문 검사 출신 변호사 배한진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